혹시 너 아산 트렁크 살인 사건 알아? 이 사건은 2015년 9월 9일 전과 22번 김 씨가 충청남도 아산시의 롯데마트 천안아산점에서 35세 여성 주모 씨를 납치하고 참혹하게 살해한 사건이야. 김 씨는 예전에 사소한 폭행 사건으로 벌금을 내게 되자 그 상대에게 복수하겠다는 집착을 하게 돼. 그 사람을 직접 해치지 못하자 전혀 상관없는 여성을 납치해서 이용하려는 계획을 세웠어. 그 과정에서 납치 미수, 뺑소니, 번호판 절도 같은 범죄를 계속 저질렀고 결국 아산의 한 대형마트 주차장에서 30대 여성을 납치해 살해하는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어. 이후 시신을 차량에 숨긴 채 전국을 돌아다니다가 증거를 없애려고 차량에 불을 지르는 범행까지 이어졌어. 경찰이 CCTV와 이전 범죄 기록을 통해 김 씨를 특정했고 공개수배 끝에 시민 제보로 서울에서 검거됐어. 잡힐 때도 흉기로 저항했고 본인은 끝까지 잘못이 없다고 주장하며 반성하지 않는 태도를 보여서 더 큰 충격을 줬어. 알고 보니 이전에도 범죄 전력이 22건이나 있었는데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던 점도 큰 문제로 지적됐고 재판 결과 무기징역에 30년 전자발찌 부착이 확정됐고 지금도 복역 중이야. 이 사건 이후로 마트 아파트 주차장 보안이 크게 강화됐고 언론이 피해자를 부적절하게 표현했던 점도 크게 비판받았어. 사건이 일어난 마트는 결국 몇 년 뒤 폐점됐고 여러 범죄 다큐 프로그램에서도 다뤄질 만큼 사회적 충격이 컸던 사건이야. 무기징역이 맞는 형량일까? 너희가 생각하는 형량을 댓글로 적어줘.